있고 정말 내가 옆에서부터 텐션이 좋아가지고 그냥 탁탁 야 할래도 안 되네. 이렇게 늙어가지고 안 되네. <laughs> 그리고 우리 동구리 각설이가 또 이렇게 왔는데 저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는 우리 닐리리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우리 닐리리를 참 뭐 정상에 올리기까지 노력을 저도 할 건데 우리 영심아 예술단이긴 하지만 닐리리가 참 애써줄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주전은 닐리리입니다. 닐리리하고 우리 저기 장다리하고 동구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거든요. 근데 저 친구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저분, 저 친구들이 갈등을 하냐면 팬님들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. 팬님들 때문에. 우리 각설이 관리하지 마세요. 누구 말도 안 듣는 게 각설이에요. 이 누구 말 들었더라 그러면 각설이 안 됐겠지. 그죠? 근데 뭐 영심아 저기 닐리리한테 가면은 그 등살에 못 이겨서 뭐 못한다 어쩐다. 무조건 천리라 그랬어요. 좋은 말 쓰세요. 들. 사람을 알지 못하면 똑바로 그럼 알고를 얘기를 해야지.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면 저기 저 어린 양들이 진짠 줄 알잖아. 진짠 줄. 이? 저 어린 양들이 진짠 줄 알잖아요. 우리는 아래를 밑에 사람들 오면 참 따뜻하게 같이 가고 싶고 늘 안아주고 싶고 다 같이 이 아래 것들이잖아요. 내가 아래 것들 뭐 구박해서 뭐 할 거냐고. 따뜻하게 오면은 제 팀으로 오면 늘 안아주고 감싸주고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어설프게 알고 그렇게 말 함부로 하지도 마세요. 아셨죠? 그리고 와서 열심히 배우면 요즘 아이들은 다 배우고 다들 영특해. 그러다 보니까 지들이 배우는 거 안 배우는 것도 지들이 알아서 다 배우고 합니다. 그냥 뒤에서 그 다음에 뭔 곡을 해라, 그 다음에 뭐를 쳐라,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이런 거 우리 팬분들이 하지 마세요. 우리 각설이들이 그거는 알아서 합니다. 알아서. 그냥 팬분들은 뒤에서 조용히 묵묵하게 응원해 주시고 힘들 때 안아주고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왜 각설이들 공연까지 막 음악은 뭘 해야 된다, 뭘 한다, 뭘 그런 관리를 해. 그냥 데리고 가지. 데리고 가지.
영심아님 잘하신다.
그러니까 우리 저기 이 친구들 와서 부디 불, 분명히 잘못하는 거 있으면 혼도 낼 거고 잘못하는 거 물론 요즘 아이들은 혼내도 안 받아줍니다. 응? 혼내도 섭섭하면 그냥 가버려요. 그래도 잘못되는 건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죠? 우리 우리 닐리리나 나나 그렇게 나쁜 년들 아니에요. 여지까지 나쁘게 안 살아봤고 누구한테 싫은 소리 한 번 안 했어요. 근데 지들이 와가지고 어? 카페 망가뜨려 놓고 가고 카페 가서 카페 지기님 꼬셔갖고 나가고 팬들 꼬셔갖고 나가고 그게 내가 왜 구박해서 나온 거지? 지들이 그렇게 나온 거지. 에? 앞으로 그렇게 말하면 진짜 주둥아리 확 찢어버릴 거야.
어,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일일이 영심아 오래 뭉쳐서 똘똘 뭉쳐서 열심히 해볼 겁니다. 그러면 우리 장다리꽃하고 저기 동그리가 함께 했으면 간절한 마음에서 말해보는 거니까 뭐 그렇게 안 하신 분들은 뭐 이 속 쓰린 게 없을 텐데 말하신 분들은 지금 가슴이 뜨끔뜨끔 하시겠죠. 아셨죠? 어. 찔리죠? 찔리시는 분은 이렇게 돈 많이 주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하나 던질 때마다 여러분 주신 분은 다섯 장씩 봅니다. 다섯 장씩 더. 어, 그렇게 보실 거예요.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주시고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또, 또 힘내서 열심히 공연해 보겠습니다. 자, 가자!